I love my church. I love my church. 예수님을 믿고 I love my church.
사랑하는 새벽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예, 지난주에 배운 말씀을 얼마나 순종하면서 살았나요? 예, 정말 배운 말씀을 까먹지 말고 이렇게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몇 가지 광고를 하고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광고. 자, 우리 친구들 항상 예배를 드릴 땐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는 장난치거나 다른 행동을 하거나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사님이 매주 매주 광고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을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주거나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면은 이 광고 시간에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우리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자, 이제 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이렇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주님 앞에 모여서 영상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정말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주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큰 은혜와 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사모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날이 가면 갈수록 정말로 예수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고난을 주고 그렇게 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주님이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묵묵히 인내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들을 묵묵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없으시면 우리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 저희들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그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화면을 보면서 다 같이 큰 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마음을 깨끗이 하고 침착하십시오. 그리고 정신을 차려 기도하십시오. 무엇보다도 서로를 깊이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를 덮어줍니다. 불평하지 말고 서로 대접하십시오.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아멘. 자, 이제 전사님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잘못 믿는 사람을 이단이라고 하는데요. 옛날에 다미 선교회라는 그런 이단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1992년 10월 28일에 세상의 끝이 온다고 말했어요. 이 많은 사람들은 이 다미 선교회에 잘못된 이 진리에 현혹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날이 진짜로 세상의 끝이라고 생각하고 허랑방탕하게 살면서 10월 28일 날에 세상의 끝을 기다리면서 저녁에 모였어요. 이 사진은 그때에 모인 사람들이 세상의 끝을 기다리는 모습을 찍은 모습인데요. 그러나 그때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이것은 당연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세상의 끝은 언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적이 없어요.
하지만 마지막 날은 꼭 올 거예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 바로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세상의 끝, 그 마지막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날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살라고 가르쳤어요. 첫 번째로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쳤어요. 마지막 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가 더 힘들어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더 큰 고난과 더 큰 시련, 그리고 수많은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이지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이나 시련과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둘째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서로 미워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잘못이 있더라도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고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죄를 용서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들 또한 용서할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들도 서로를 사랑해야 해요. 세 번째로 불평하지 말고 서로 대접해야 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생각을 가지면서 살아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이 때로는 나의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와 생각이 다르면 잘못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거나 불평하는 것은 옳지 않은 행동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생각을 버리고 불평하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 백성들이 서로를 잘 대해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넷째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남을 돕는 일을 해야 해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들에게 서로 다른 선물을 주셨어요. 그것을 은사 또는 달란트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신 이유가 있으세요. 그것은 남에게 없는 그러한 능력을 뽐내라고 또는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에요. 내가 가진 능력으로 서로 도우면서 함께 살라고 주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 세상의 마지막 날까지 우리가 가진 달란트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면서 살아가야 해요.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마지막이 없다고 생각해요. 죽고 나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마지막 날이 있다는 것을 알아요. 마지막 날에 왕이신 예수님은 반드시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았는지 확인하실 거예요. 아무쪼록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면서 또 서로 사랑하며 불평하지 말고 남을 도우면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서 주님께서 오셨을 때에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새벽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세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세가 되면 될수록 우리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가 더욱더 힘들어지는 세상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서로 불평하지 말고 서로를 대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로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잘하였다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새벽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선생님들, 그리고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우리 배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의 용사. 전신갑주를 입고 찬송하며 나아가네. 성령의 검을 들고 원수들을 무찌르네. 모든 권세와 능력 우리 주께 있으니 깃발 높이 들고 승리를 선포하며 나아가자. 아멘. 나가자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의 용사. 전신갑주를 입고 찬송하며 나아가네. 성령의 검을 들고 원수들을 무찌르네. 모든 권세와 능력 우리 주께 있으니 깃발 높이 들고 승리를 선포하며 나아가자. 아멘. 나가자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의 용사. 나가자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의 용사.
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예배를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배운 말씀을 마음속에 늘 새기고 기억하면서 또 일주일 동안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다가 또 이렇게 모인 시간에 가지런히 모여서 주님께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새벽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친구들 안녕.